해야 하기 싫은 것도 할 줄 알아야 스스로 사랑하게 됩니다. 저도 고민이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본인이 먼저 다가가고 먼저 살갑게 얘기를 해보면 그게 또 하나의 귀여움이 될 수도 있으니까 너무 그 고민을 많이 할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잘하고 있습니다. 아직도 저도 아득하게 있는 것 같은 느낌을 받고 있습니다. 이거는 평생 동안 그럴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나 자신을 사랑하고 잘하고 있다고 토닥여 주세요. 가끔 멤버들이나 주변 사람들에게 지금 행복해? 라고 물어본다던 주헌이. 오늘은 몬베베가 물어보고 싶어요. 주헌아, 지금 행복해? 최고의 선택은 주헌이 선택이야. 주헌이 선택 안에서 늘 마음껏 행복했으면 좋겠어. 뭔 줄 알지? 나를 좋아해주는 사람들, 나를 사랑해주는 사람들, 나를 응원해주는 사람들한테 최선을 다하는 사람이 저는 맞다고 생각을 하고 행복을 받아야 될 사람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이렇게 저한테 얘기를 해줬지만 몬베베의 선택도 몬베베의 선택입니다. 그렇게 생각했으면 좋겠어요. 몬스타엑스 주헌은 좀 더 무대에서의 우리 멤버들과 있었을 때 내가 더 잘해야겠다라는 좀 사명감을 많이 느끼는 사람인 것 같고, 정말 폭발적인 에너지를 내재하고 있는 그런 친구인 것 같고요. 인간 이주헌은 옳고 그름이 조금 분명한 타입이지만 그래도 따뜻하게 얘기를 할 줄 알고 좀 순수한 친구인 것 같아요. 나에게 셔누 형은 허수아비 같은 존재. 나에게 민혁이 형은 투닥투닥 친형 같은 존재. 나에게 기현이 형은 짤 없는 존재. 나에게 형원이 형은 연인 같은 존재. 나에게 아이엠은 보듬어주고 싶은 존재. 우리 몬베베는요, 화가 많습니다. 우리를 그만큼 사랑한다는 화기 때문에 몬베베가 화를 내면 여러분들 옆에서 같이 화를 내주시면 엄청난 시너지가 일어날 것 같고요. 우리 몬베베는 잘생긴 걸 참 좋아합니다. 잘생겼으면 뭐 그걸로는 끝나기 때문에 두 개만 지키시면 더할 나위 없을 것 같습니다. 몬스타엑스로 산다는 건 저한테 부모님 아들로 태어난 게 첫 번째 행복이라면 두 번째 행복이 몬스타엑스로서 살아가는 게 저한테는 두 번째 행복이고요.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몬스타엑스라는 팀은 분명히 언젠가는 크게 사람들에게 많은 박수를 받게 될 거고 저에게는 대한민국 최고의 그룹입니다. 몬베베는 내가 얼굴이 살짝 부어 있는 걸 보고 솔직히 별로라고 생각한 적 있어 없어? 몬베베는 맨날 새벽마다 저녁 늦게 온다고 좋아하는 몬베베들도 있지만 솔직히 싫은 적도 있어? 그리고 몬베베는 다른 그룹도 좋아하고 있어? 현재 진행형. 몬베베는 왜 그렇게 마음씨가 예뻐? 라고 물어보고 싶습니다.